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을사 일주 남자분이 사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을사 일주 남자분이 을사운을 만나 정재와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변덕잡기 나태 오락에서 근면성실 절약으로 발전하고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강하고 부업에서 이익을 얻고 예술 방면에 적합하고 나쁜 일로는 안정된 경제활동 중에 질병이나 사고로 고난을 겪고 좋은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구상하다 피해보고 좋은 집을 권태로 이사하여 피해보고 타인의 감언이설과 사기 배신으로 금전거래하다가 손해보고 소화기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교통사고수가 있으며 월주 정재는 직장을 자주 바꾸고 분명하나 사악하여 이별수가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사 일주 남자분이 을사운을 만나 정재와 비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형제친우와 동업이나 공동투자로 재산을 증식하고 처가에 잘하고 금전운과 부부운이 좋으며 나쁜 일로는 처가 외정을 두거나 보험 화장품 판매나 직장을 다니거나 춤바람이 나거나 월주 정재는 처로 인하여 곤란을 겪거나 사업 부진으로 이나 채무 독촉으로 어려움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사 일주 남자분이 을사운을 만나 정재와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아랫사람을 잘 도우며 편관이 제복되어 성실하고 근면하고 승진하고 아내의 돈으로 명예를 얻거나 아들을 위하여 재산을 출자하거나 월주 편관은 사업에 성공하고 빠른 출세와 자녀복이 있으며 상업공업에서 발전하고 나쁜 일로는 현금으로 생활하다가 사업 확장이나 채무로 곤경을 겪거나 취득세가 과중하거나 질병으로 고통을 겪거나 아들 교육의 어려움이 있거나 또는 재성이 있으면 불의의 재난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사 일주 남자분이 정사운을 만나 정관과 식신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월주 편인은 비용 신용이 있으면 출세하고 나쁜 일로는 정부기관에서 인가허가의 시행령이 변경되어 실패하거나 손재하거나 업무가 누락되어 지연되거나 자신이 질병에 걸리거나 딸이 실직이나 도박이나 유흥으로 가정이 불안하고 월주 정관은 직업을 자주 바꾸고 심신의 고통을 겪거나 남을 돕다가 실패하고 오락 잡기를 탐하고 정관을 그릇되게 이용하여 명예나 권위를 상실하고 관공서 공직 배경이 편인을 응원해주면 복이 화로 변하고 무리하게 취직하나 훗날 고생하고 서두르다 실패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사 일주 남자분이 정사운을 만나 정관과 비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직책이나 명예가 상승하고 월주 정관은 타인의 존경을 받고 지위가 향상되고 빠른 출세를 하거나 사업에 성공하고 정의감이 있으며 식신을 보면 대릴사위를 보거나 딸이 공직시험에 합격하거나 나쁜 일로는 공직시험에서 경쟁자가 있고 형제친의 모략으로 명예가 실추되고 공직에서 퇴임하고 재산과 노력의 손실이 발생하고 상속 분쟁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사 일주 남자분이 정사운을 만나 정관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겁재를 보면 권력직으로 승진하고 인성으로 덕을 베풀면 승진하고 나쁜 일로는 관살 혼잡으로 좌천 실직, 사업상 고통, 재난, 부도, 소송, 과중한 세금으로 고생하고 유아에게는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고 어른은 신체 질병이나 고혈압, 정신쇠약, 공포증의 발생하고 혼인 후 직장 이동이나 승진 좌절, 조기 퇴직, 명예퇴직을 하거나 질병에 걸리거나 재성이 있으면 고생이 극심하고 사업인은 세금 과중, 영업 부진, 명예훼손, 관용을 당하거나 중도에 실패수가 있으며 제욕으로 화를 초래하거나 부채가 가중되고 시험에 불합격하거나 초조하고 불안하고 피해망상과 정신질환을 겪고 극단적 사고를 치거나 건강이 부실하고 월주 정관은 재난, 좌절, 실패를 겪거나 일복이 많아 굳은 일은 도맡아 하고 칭찬보다 누명이나 배신으로 관재구설, 송사, 납치, 구금을 당하고 시지, 관살, 혼잡은 득자여도 불효자식이고 매사 실패하며 재산이 감소하고 아들이 없거나 딸이 많으며 처가 악처이고 무능하고 재산을 잃거나 관재를 겪거나 자녀가 성장 후에도 처와 결합하여 자신을 왕따시키고 사고의 연속으로 재물이 들어와도 허송세월을 보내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월주 편관이 혼잡이면 우유부단하고 실속이 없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사일주 여자분이 을사일주 남자분이 기사운을 만나 정인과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인성이 용신이면 지략 기회를 갖고 기술과 지혜로 장사하고 배신으로 곤궁한 사업가는 유산, 모친, 은인의 도움으로 재기하고 문서 업무가 바르게 되고 윗사람의 사랑을 받고 오락잡기에 빠지거나 빠지다가 공부에 열중하고 편인이 역마육해 겁살이면 화가 복으로 변하고 나쁜 일로는 인살 혼자분에 생모의 유고를 겪거나 가정에 대한 반감을 느끼고 집에 대한 애착이 없어지고 의지가 박약하고 결단력이 부족하고 본인의 질병으로 입원하고 부모를 떠나 고독해지고 식신이 용신이면 편인운에 실직하고 질병이나 파산이나 사업 부진을 겪고 인성이 용신이 아니면 진리, 도덕, 윤리에 순종하던 사람이 권태불안 산만으로 오락잡기에 빠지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사일주 남자분이 기사운을 만나 정인과 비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월주 정인은 육친 친구와 공동 사업하여 크게 성공하고 모친이 후원자이므로 부업도 가능하고 나쁜 일로는 모친이 아우를 낳으니 부친에게 부담이 되고 유산의 분배를 의미하고 재성이 많으면 비견으로 모친을 보호하니 유복하고 인성이 강하면 재산으로 돌발사고를 겪거나 사기나 투자 손실을 겪거나 유산 분쟁을 하거나 수험생은 경쟁이 심하고 처와 불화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사일주 남자분이 기사운을 만나 정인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관이 용신이면 전공을 세우고 정인이 용신이면 국민의 사랑을 받고 명성을 얻고 중책이나 어려운 일을 학문과 지혜와 동망으로 해결하고 또는 꿈의 계시로 해결하고 아들에게 유산을 남기고 아들이 공부하여 사시에 합격하고 모친의 정성으로 수석 합격하고 검찰 군대에 입대하거나 월주 정인은 성실하고 근면하고 인덕이 있고 금전운과 가정운이 좋으며 월주 편관은 활동적이고 인정이 많고 인덕으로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금전운이 나쁜 운이 함께 옵니다. 을사일주 남자분이 신사운을 만나 겁재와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재성과 관성을 보면 예술계통으로 성공하고 겁재가 용신이면 여형제 부하의 도움으로 사업 발전하고 재산을 일으키고 나쁜 일로는 상처수가 있으며 직장을 잃거나 돌발사고나 재난으로 또는 사기로 건강을 잃거나 여성에게 사기나 배신을 당하여 금전 대법 문제로 사기를 당하거나 계가 깨져 가정 파탄을 겪거나 여형제가 부친의 재산을 분탈하거나 재산 분쟁을 하거나 궤변이나 불의의 난을 당하거나 월주 편인은 노력을 해도 성과가 없고 경솔한 결혼으로 불만이고 편인으로 정도를 지키지 못하고 재물 부족으로 사기나 도둑질을 하고 기술과 예능을 배우면서 재산을 낭비하고 여형제나 외삼촌이 재산을 사취하거나 낭비하거나 만성질환자는 투약을 게을리하여 질병이 재발하고 월주 편인은 정신적 장애로 사업을 중도에 포기하고 변태적 질병을 겪고 변덕 방탕하면 폐가 망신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사일주 남자분이 신사운을 만나 겁재와 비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형제자매나 지인 및 종업원의 도움으로 사업이나 가세를 확장하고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처의 권한이 강하여 발전하고 나쁜 일로는 가산 탕진하고 사업 실패하고 부부 불화하고 처의 질병에 걸리거나 비견으로 부친의 사별이나 병고를 겪거나 가족이 많아 분한 일이 많으니 생가를 떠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사일주 남자분이 신사운을 만나 겁재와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고통, 질병, 재난을 미인계로 이용하여 대업을 성취하거나 나쁜 일로는 합의 겁재가 되므로 처의 질병이나 사고로 손실을 겪고 천재지변의 재난과 고통을 겪고 매제의 모략으로 배신을 당하고 명예손상이나 관형을 당하고 아들이 질병이나 상해를 겪거나 월주 편관은 매사 두 번 반복하고 의협심으로 손해보고 부부 불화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사일주 남자분이 계사운을 만나 상관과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상관이 용신이면 교육계, 예술계, 음악, 인기업으로 명성을 얻고 소기업이나 중기업자는 지략으로 이익을 도모하고 월주 편인은 반골 정신으로 허영심이 많아 윗사람의 실패로 성공하거나 나쁜 일로는 욕설, 능멸, 오만 불손하고 무례한 상관과 거짓 변덕의 편인이 합하여 함정에 빠져 관형을 당하거나 간사한 화술과 비열한 편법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장모나 조모의 질병으로 고생하고 사업자는 도난, 손재, 실물, 사기, 배임으로 부업이 실패하고 해약을 하거나 재산 손실을 겪거나 명예 손상을 당하고 빈혈, 강간, 신경성 소화불량, 불면증을 겪거나 상관이 기신이면 권모술수, 오만불손, 비열한 수단으로 이익을 도모하다 실패하고 악도업자로 사회의 지탄을 받고 오락잡기 이용해 탐닉하거나 질병으로 가산 탕진하거나 월주 편인은 반골 정신으로 허영심이 많아 윗사람의 실패로 재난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사일주 남자분이 계사운을 만나 상관과 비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공동연구하고 소기업, 중기업을 하고 형제의 도움으로 성공하고 가수는 트리오를 결성하고 노인도 소희라는 친구가 있고 나쁜 일로는 월주 상관은 청개구리 심보로 친구의 조언을 듣지 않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사일주 남자분이 계사운을 만나 상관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상관이 희신이면 대권이나 큰 명예를 얻거나 나쁜 일로는 상관이 기신이면 세금 과정, 형사사건, 가난, 질병, 부도, 사업 실패, 실직, 도적, 사기, 관형을 당하거나 어린이와 노인은 중병에 시달려 사경을 헤매거나 합병증으로 출혈이나 기침이나 악성질환으로 신음하고 비견을 보면 노고가 많고 누명을 쓰거나 공직자는 과중한 업무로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여 퇴직이나 휴직하고 언론인은 필화나 설화로 곤경을 겪거나 월주 편관은 타인이나 윗사람으로 인하여 재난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을사 일주 남자분에게 을사정사 기사 신사 계사운이 90일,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